야구는 이글스, 해변 마법소에서 낚시 안 하다가 터진 거라.
잠깐만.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진짜다. 자, 오늘은 서해안 쭈꾸미 탐사 두 번째 쭈꾸미 탐사를 나왔습니다. 두 번째 쭈꾸미 탐사. 살짝 멀리 던질 필요 없어요. 딱 있는 곳, 있는 곳만 딱 노려볼게요. 있는 곳만. 제가 그 봄 쭈꾸미 낚시를 시작하면서 대충 탐사를 시작하는 게 3월 중순 정도부터 이렇게 탐사를 시작하거든요. 원래 이게 수온이 한 8도 9도 사이 정도 돼야 이제 얘네들이 연안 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산란 준비를 해요. 그래서 수온이 뭐 10도 12도 사이 정도, 요 정도 돼야 이제 산란을 하는데, 대부분 이제 굴껍데기나 자갈, 바위, 뭐 조개껍데기 이런 게 많은 곳에 애들이 숨습니다. 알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알을 그 밑에다가 이렇게 놔요. 네, 대부분 잠깐만, 엄마,
무언하시, 홍원항에 나오겠.
어?
파주체은 아빠, 하나치미에로 가네 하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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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사리, 아이, 아이, 불가사리.
야구는 이글스, 불가사리, 제발.
누구야, 불가사리 제발 누구야 있어? 누구야? 아이, 그리스 형님 불가사리 제발. 아, 진짜. 에이,
수학이 입질, 불가리스.
아이, 좋다 말았네. 어쩐지 좀 가볍더라.
주종 1 2 3 4 5 6, 말풍선 한 개 편지.
<laughs>
해골, 피카츄, 불가사리. 파주체은 아빠, 키키키요.
아이,
세렌디피홀, 피카츄, 오늘도 불가사리 일수.
지금 3월 6일이거든요.
해링이님 야수님 안녕하세요.
탐사하기에는 조금 빨라요. 지금 수온이 7도에서 6도 왔다 갔다 합니다. 7도에서 6도. 근데 이제 목포 쪽은 지금 나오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저도 오늘 두 번째 탐사를 나왔는데, 얼굴을 보여줄지 안 보여줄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정확하게.
익산야수, 글쎄형님 국어.
우선 한 4시간 정도?
피카츄, 홍원왕은 왜 안 까주시는 거예요?
홍어낭은 좀 더 있다가 한 4시간 정도 탐사를 해보고 종료를 할까 합니다. 나오면 참 좋겠죠. 그리고 얘네들이 그 소라 껍데기 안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뭐 굴 껍데기, 조개 껍데기 이런 걸 뒤집어 쓰고 있거나 아니면은 자갈들 사이, 돌 사이에 이렇게 숨어 있거든요. 다리를 이렇게 뒤로 뒤집어 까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한쪽, 한쪽 그리고 이쪽 양쪽 이렇게 눈만 이렇게 내밀고 숨만 쉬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먹잇감이 지나가면은 그때 살짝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기 가을 쭈꾸미 같은 경우는 그냥 온몸을 내밀고 그냥 다 표출하면서 그냥 막 여기저기 막 날아다니면서 올라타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도 되는데, 봄 쭈꾸미 낚시는 조금 천천히, 좀 천천히 움직여야 돼요.
산야수, 하치형님 국어.
Dragging이나 호핑 같은 거를.
야수님.
얘네들이 충분히 올라탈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 좀 지루한 낚시입니다. 그리고 하루에 많이 잡아봐야 뭐 5마리, 뭐 꽝 치는 경우도 많고요. 진짜 운이 좋아서 오늘 진짜 잘 나온다 해서 잡으면 한 10마리 정도, 이 정도입니다.
야구는 이글스, 해놓으면 마법소에서 낚시 안 하다가 그냥 하는 거랑 똑같.
잠깐만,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진짜다. 대박. 얘 찐이다, 얘 찐이다.
세렌디피티, 법이 그지 같네. 야구는 이글스, 불가사리요. 해골, 피카츄, 오.
아니야, 무게가 아니야. 무게가 찐이야, 무게가 찐이야.
야수, 오.
무게가 찐이야.
뼈사몽고에리, 설마, 세렌디피티, 플러스 75, 별풍선 10개 선물.
아! 아이, 낙지가
세렌디피티, 왓츠.
나와.
야수, 오. 해골, 3, 55,555.
아니, 낙지가 나와.
파주체인 아빠, 키키키키요. 뼈사몽고에리, 키키키. 기차야수, 낚시꾼. 사랭이 좋아, 워메.
아니, 또 와.
러시공이, 별풍선 2개 선물. 해골, 피카츄,
지금 오늘 현재 사용하고 있는 태클은 블랭크웍스 프로젝트 에깅 46이라는 모델입니다. 5월달에 지금 재출시가 된다고 예약 판매가 이미 끝난 상태고, 완판 됐어요. 그래서 지금 뭐 추후에 또 생산이 되겠지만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832 ML대, 832 ML대 제가 워킹에서 쭈꾸미 갑오징어 전용으로 사용하려고 하는 832 ML대, 그리고 릴은 23 에어리티 2500 shallow spool double end, 라인은 루어팩토리 8합사 085입니다. 쇼크 리더는 2.5 쓰고 있고요. 에기는 그냥 인터넷에서 저렴한 크리스탈 에기 2,500원에 5개인가? 뭐 그 정도 됩니다. 현재 낙지 일수. 여기 사시는 분이 댓글 다신 적이 있어요. 유튜브에 그 낚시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영상 올라가면은 쓰레기랑 주차 대란이라고. 그래서 그 내용은 만약에 영상을 만들게 되면은 낙지 나온 거 가지고 막 사람들 몰리겠어요? 낚시는 뭐 운이니까. 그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오시는 분들 가지고 온 쓰레기는, 내가 만든 쓰레기는 꼭 가져가시고요. 여기서 바람에 날리고 하면은 다 바다로 나가요. 그 여러분들 다 드시는 음식들이니까 꼭 쓰레기 챙겨가시고요. 주차는 저기 공용 화장실이나 여기 작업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다 그러면 여기에 잠깐 대놓는 건 괜찮아요. 뭐 주차 단속을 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여기 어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생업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피해 없게 주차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쭈꾸미가 나올 생각을 안 하네. 낚시로 만족을 해야 되나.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욕심에 좀 탐사를 좀 빨리빨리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근데 진짜 그냥 욕심인 거예요. 요 며칠 유튜브 영상이 좀 없고 이런 거는 너무 한정적인 포인트 영상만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출조를 하긴 했지만 영상을 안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사를 이렇게 하는 바람에 한 5일 정도 이렇게 좀 쉬게 됐습니다. 낚시를 이사 준비 때문에. 지금 이사는 다 끝났고 또 지금부터 열심히 또 탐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복귀하시죠.
형님, 사람들이 홍어남 쭈꾸미 잘 나온다는데 언제 안 가세요?
홍어 잘 나온대? 잘 나온다고 얘기하면은 그 사기야.